자, 설명할 기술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광역시 인천시체육회 소속 이창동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기술은 빗당겨치기라고 상대의 중심을 앞으로 상대의 중심이 앞으로 쏠렸을 때 하는 기술입니다. 업어치기 변형 기술일 수도 있지만 이 기술은 업어치기보다 파괴력이 더 큰 기술입니다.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빗당겨치기입니다. 다시 한번. 이제 구분 동작으로 설명해 주세요.
빗당겨치기는 업어치기 동작과 비슷한 동작입니다. 그런데 업어치기는 때 완전히 허리가 상대의 허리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상대를 동작을 잡는 식으로 해서 업어치기라고 하는 건데, 빗당겨치기는 업어치기 동작에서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빗당겨치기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기술입니다. 구분 동작으로 하면 업어치기는 이런 식으로 하는데 빗당겨치기는 하나, 둘, 셋. 중심 맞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 중심을 들어갔을 때 이 팔이 지렛대 역할을 해야 됩니다. 지렛대 역할. 이 팔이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면 상대는 막 도망가버리고 절대 넘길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게 이 팔의 지렛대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렛대 역할. 이것만 안 되고 이것만 들어가면 하나, 둘, 셋. 이게 딱 되어야지 상대를 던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 둘, 셋. 그래서 중심을 안 맞춰버리면 저는 업어치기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심을 먹어보면 그걸 유념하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양 세 번만 더 보여주세요.
하나,
자, 수고한 우리 임태훈 선수한테 큰 박수로 이창동 선수 축하드립니다.